Too many companies, 너무나도 많은 회사들은 광고를 한대요. 그들의 새로운 생산물을 as if their 그 경쟁자들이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. As if에 주어 플러스 과거 동사 하면 현재 사실을 반대 상황을 가정하는 거예요. 그래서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그 존재하지 않은 것처럼 신상품들을 광고한대요. 그리고 그들은 광고해요. 그들의 생산품을 in a vacuum, 공백에서. 이게 공백에서가 그 다른 비교 대상이 없는 공백의 상황에서. 그리고 그들은 실망을 한대요. 언제? Their message fail to get through. Get through가 뭐뭐에 도달하다거든요. 그들의 메시지가 실패하는 거예요. 그 도달하는 것에. 그러니까 fail to get, fail to가 뭐뭐 하는 것에.